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삼십팔 강의 네, 공무원 단체 활동, 요것과 공무원 부패에 관련된 내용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육 번부터 백칠십팔 번까지여서 오늘도 선지가 너무 간단합니다. 자, 하지만 집중해서 공부했던 내용들 잘 떠올리면서 공부해 주셔야 돼요. 자, 백육십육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의 단체 활동 제한론의 근거, 실적주의 원칙을 침해할 수 있다는 우려 들 수 있죠? 그래서 단체 활동에 대한 부정적인 측면들을 설명했던 게 백육십육 번 문제였습니다. 백육십칠 번 별정직 공무원, 급수와 상관없이 공무원 노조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입이 불가능한 특수한 몇 가지의 직무에 해당하지 않고서는 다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백육십칠 번은 X고요. 자, 백육십팔 번 인사나 보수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는 육 급 일반직 공무원. 이건 급수와 상관없이 인사와 보수에 대한 업무라고 한다면 노조 가입이 불가하다. 이렇게 얘기했죠. 백육십구 번입니다. 공무원 노동조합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법률상 단체 교섭의 대상은 정말 직무 조건, 근무 조건에 대한 것만 가능하고요. 이런 거 기관의 조직이나 정원 같은 이런 사항들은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이거 X가 됩니다. 백칠십 번 중앙정부 지방자치단체 및 그 하부기관에 근무하는 공무원은 직장협의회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의 기관에 복수협의회는 불가능하고요. 하나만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죠. 백칠십 번, 그래서 X입니다. 자, 백칠십일 번입니다. 공무원 부패에 대한 권력 문화적 접근법. 공무원의 잘못된 의식 구조? 아니죠. 오히려 공무원의 잘못된 의식 구조가 공무원 부패의 원인이라고 보는 건 도덕적 접근법. 공무원들의 의식 구조가 잘못됐다고 보는 거니까 도덕적 접근법 내용이고요. 백칠십이 번입니다. 공무원 부패에 대한 체제론적 접근, 문화적 특성, 제도상의 결함, 구조상의 모순, 그리고 공무원의 부정적 행태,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서 공무원 부패가 발생한다고 보는 접근 방법입니다. 맞습니다. 자, 백칠십삼 번입니다. 부패의 원인에 대한 도덕적인 접근 방법은 부패가 관료 개인의 윤리의식이나 자질로 인해서 발생한다. 의식구조가 잘못되었다라고 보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백칠십삼 번 맞는 선지입니다. 백칠십사 번 공무원 부패에 대한 제도적인 접근은 법과 제도상의 결함, 운영의 미숙 등이 부정부패의 원인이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칠십사 번 맞고요. 백칠십오 번입니다. 공무원 부패에 관련해서 인허가에 관련된 업무를 처리할 때 소위 급행료를 지불하는 것을 당연시하는 관행, 요거는 제도화되어 있는 부패에 해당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거는 제도적으로 이미 만연해 있는, 그죠? 그러한 제도적인 부패가 되기 때문에 백칠십오 번 맞는 선지고요.
백칠십육 번입니다. 무허가 업소를 단속하던 공무원이 정상적인 단속 활동을 수행하다가 금품을 제공하는 특정 업소에 대해서만 단속을 안 하는 건 조직적 부패, 제도적 부패 이게 아닙니다. 일탈적 부패라고 얘기했죠. 이건 일단 정상적인 단속 활동이 진행된다는 걸 전제하고 있어서 지금 보시는 백칠십육 번 요거는 X가 됩니다. 사회체제에 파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집단은 처벌을 원하지만 다른 집단은 처벌을 원하지 않는 약간 의견이 분분한 이런 것들은 회색 부패에 해당하죠. 우리나라는 공공기관의 부패 행위에 대해서 감사원을 통해 감사를 청구할 수 있는 국민감사청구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백십칠, 백칠십팔 번의 내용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삼십팔 강에 우리 굿모닝 행정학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 거고요. 내일은 공직윤리 정말 열심히 공부하셨죠? 그거 정리할 겁니다. 법령들 꾸준하게 읽어서 꼭 정리해 주세요. 우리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 안녕.